고당도 플랫폼 뭐 딱 한번 평가해 보십시오. 네? 이렇게 자, 파리바게뜨 있고 아파트, 어? 이렇게 삼거리에 신호대기에, 어? 주차장 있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. 응? 이거 이 년 안에 땅 삽니다 내가. 네? 어때요? 딱, 응? 벌써 딱 느낌이 어떻습니까? 응? 응? 이 정도 급입니다. 고당도는. 응? 아, 예. 자, 뭐 고당도 플랫폼 왜 플랫폼인지 아시겠죠? 응? 고당도 플랫폼 뭡니까? 땅 사가지고 내 그 기차역을 지어야죠. 농산물 출고할 수 있는 플랫폼. 응? 이런 요충지 땅 뭐 열 개만 갖고 있으면 뭐 게임 끝난 거 아니에요. 어? 왜냐? 땅은 생산되지 않는다. 간단하죠. 본질입니다. 본질. 과일, 야채 뭐 이렇게 일 차 신선식품 안 먹고는 못 산다. 음. 간단하죠? 경기가 어려워지고 경쟁이 치열해서 점점 돈이 안 남으면 안 남을수록 더 유리하다. 왜냐하면 더 매사의 모든 면에서 앞서간다고 가야지만이 살아남을 수 있으니까. 단언하건대 가을 가게들 오십 퍼센트 다 없어집니다. 음. 뭐 간단한 거 아니에요. 어때요? 간결하죠? 요 청소 딱 때리고 가을만 딱 들어가면 그냥 아무것도 안 보여요. 그냥 가을만 딱 보여요. 가을만. 어. 아무것도 안 보여요. 그냥 가을만. 어. 앞에서 퍼포먼스만 하면 되는 거예요. 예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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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마샬 오 분 같은 거 틀어놓고, 어? 복숭아 이십 개 만원, 어? 산지직송 꿀복숭아, 어? 복숭아가 왔습니다. 복숭아가 왔습니다. 복숭아 밭에서 직접 따온 꿀맛 같은 복숭아가 스무 개 만 원입니다. 이런 거. 예? 전문 아닙니까? 이렇게 딱. 어? 기가 막히잖아요. 어? 여기서 뭐 이제 온라인 웹 얹어서 배달까지 때려준다. 이거는 쿠팡보다 이십 년 앞서가는 시스템이에요. 이십 년. 응? 뭐 단적인 예로 아마존 후레쉬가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. 하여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